주월 백마부대 일진이 평화의 십자군으로서 사명을 다하고 수원 공군기지에 귀환 개선했습니다.
아느냐 그 이름 상승의 사나이.
백마용사들은 수많은 환영 시민, 학생들이 마중 나온 가운데 고국의 땅을 밟았습니다. 수원 시민을 비롯한 경기도민과 가족 친지들이 잘 싸우고 돌아온 백마용사들을 열렬히 환영했습니다.
평화가 있다. 달려간다 백마는 월남 땅으로 이기고 돌아오라.
백마부대는 지난 1966년 6월에 파월돼 월남 중부의 늪과 정글의 격전지를 누비며 큰 전과를 올렸습니다. 뿐만 아니라 대민 지원 사업에도 힘을 써 현지 주민들의 신뢰를 받아왔습니다.